양복 팔소매가 지금 소매기장 줄이는 건데, 팔소매를 보면은 요즘 요 끝이 이렇게 삼각으로 이렇게 미싱 처리가 되어 있는 거 있죠. 요 끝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가 미싱을 쭉 박아서 이 끝에 이 각이 굉장히 얄팍하고 깔끔하게 돼 있는 요런 게 있어요. 그래서 먼저도 한번 이런 거 영상 올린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자세히 올려 보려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우선 단추를 다 뜯고 시작해 볼게요. 단추를 뜯었고 이제 팔 길이가 여기 이만큼 줄이는 건데 꽤 많이 줄이죠. 그러면은 줄이는 거를 여기 표시를 해서 상하찌부 뒤로 똑같이 해서 상하찌부. 이거는 많이 줄이는 거니까 일단은 그냥 단 여유만 두고 잘라. 그냥 뜯을 거 없이. 뭐 어차피 뭐 여기 그래도 뜯긴 뜯어야 돼. 이것도 상하찌부, 상하찌부. 여기 표시할 때는 지금 넓은 소매자락이 여기까지 이렇게 딱 선이 온 상태, 요 봉제선 여기까지 와서 그 다음에 선을 이어서 그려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또 올라가 있거든, 이게. 그래서 그거는 내가 다음에 패턴으로다가 자세히 설명을 해줄 거예요. 여기가 왜 이렇게 하면은 항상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 있죠. 이게 딱 맞질 않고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거를 왜 지켜서 해야 되는지, 기장 처리를, 그거를 다음에 내가 패턴으로 종이에다가 패턴지에 그려서 그거에 대한 거를 자세히 이해가 되도록 설명을 해 줄게요. 자, 오늘은 우선 요거 끝 처리를 미싱으로 깔끔하게 하는 거, 그거를 주 목적으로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뜯어 가지고 뜯으면은 이제 심을 붙여 가지고 이제 우선 꺾어야 되고요. 자, 이렇게 다 뜯어서 잘랐으면은 이렇게 이제 다 우라하고 분해했으면은 <clears throat> 이제 옷을 팔을 뒤집어요. 이 팔소매를 줄일 때에는 항상 몇 번을 뒤집었다 또 뒤집었다 또 뒤집었다 몇 번 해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뒤집은 상태에서 이제 우선 여기 심부터 붙여줘야죠. 이제 심부터 이렇게 해서 심부터 붙여주고, 심을 붙인 다음에는 다시 팔을 뒤집어서 이렇게 이걸 꺾을 때는 다시 뒤집은 상태에서 꺾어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이거를 넓은 소매를 먼저 밑으로 가게 해놓고 여기를 딱 붙들고 그 다음에 여기를 딱 이렇게 해서 꺾을 자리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끝 지점도 똑같이 또 여기를 편안하게 놓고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해서 똑같이 이걸 꺾을 때 뒤집어 이렇게 해서 안 하고 뒤집어서 이렇게 꺾으면 안 돼요. 항상 이렇게 꺾어야 돼요. 자, 요거를 소매를 이제 많이 줄이다 보니까 소매 단 여유가 별로 이제 없이 요게 트임이 소매 트임 여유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일단은 아슬아슬하게 됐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들쳐보고 지금 요거 끝하고 같은 끝이 어딘가를 잘 봐봐요. 요거를 여기를 이렇게 자르고 여기서 요거 끝 있죠. 여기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그 자리를 또 한번 요렇게 똑같이 표시를 해줘요. 여기를 요렇게 요거 요렇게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편안하게 놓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자, 여기를 표시를 한번 하고 표시한 그 자리에 또 한번 표시를 해요. 그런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펴서 펼쳐 갖고 그 다음에 표시한 데와 표시한 데를 같이 이렇게 해서 선을 딱 그려줘. 그러면은 요 선이 지금 소매기장이 바로 여기거든. 소매기장이. 그러면 소매기장에 이 교차점을 다리미로 꺾고 그런 요 이렇게 이렇게 이 꺾인 교차점의 요 꼭지점 여기를 통과해야 돼.
여기서 일로 이렇게 그렸을 때 대각선으로 여기가 딱 맞아서 통과를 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완전히 잘 된 거니까 이렇게 해서 뒤에다가 한번 또 이렇게 선을 그려줘요. 뒤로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지금 이거를 잘라도 되고 안 잘라도 돼. 근데 이 사람은 만약에 다음에 소매기장을 늘리는 거를 늘리게끔 해주기 위해서 하려면은 그냥 요렇게 해서 요 선끼리 맞춰서 여기다 미싱을 박으면 돼요. 그러고는 이제 이렇게 뒤집으면 되는데, 근데 거의 다 뭐 이거 한번 이렇게 하면은 팔 길이 다시 늘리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 사람 옷에 맞춘 거니까는 잘라줘요. 여기를 시점만 남기고, 그런 다음에 요 꼭지점을 여기를 딱 해서 요렇게 딱 접어 가지고 여기를 맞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미싱을 박아 주는 거야. 이제 여기를. 예. 자, 이제 미싱을 박아 볼게요. 이렇게 미싱을 박았으면은 요 끝을 여기를 요렇게 따줘. 이렇게 따주고, 그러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놓고 요거를 빠갈라 주면 돼요. 여기를 요렇게 한번 다리미로 살짝 여기를 빠갈라 줘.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서 딱 뒤집으면은 이제 소매 모양이 나왔죠? 이렇게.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를 끝을 이렇게 딱 이렇게 빼주고, 그러면은 끝처리가 이렇게 해서 90도 각이 딱 얄팍하게 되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매 끝처리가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딱 그러면은 이제 팔소매를 뒤집어 보면은 팔소매가 이렇게 깨끗하게 됐죠. 이렇게 얘가 지금 이게 팔이 한 이만큼 자르는 바람에 여기 안에 단이 여유가 없어서 그러는데, 자, 이렇게 여기가 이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우라만 돌려 박으면 되죠. 이제 이렇게 해서 우라는 이제 팔소매 우라를 편안하게 놓고, 우라를 팔을 쭉 펴서 놓고 팔을 번쩍 든 다음에 여기를 그대로 이렇게 놓고 여기를 잘라주면 돼요. 그대로 여기를 0.5cm만 남기고 그냥 잘라버려. 여기를 이렇게. 그러고는 이제 뒤집어서 이제 미싱을 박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창구멍을 뚫고 그런 다음에 어디를 잘 해야 되는가 하면 여기를 지금 우라 봉제선을 여기다 맞추는 게 아니에요. 이 소매 끝 여기다 맞춰야 돼. 봉제선이 여기 이 바깥쪽 여기 요거 여기다가 맞춰서 봉제선을 맞춰서 이렇게 한번 접어서 안으로 살짝 넣은 다음에 요 위치를 딱 잡아요. 여기를 봉제선에 여기다 맞추는 게 아니에요. 여기다 이 봉제선에 잘 요걸 맞춘 다음에 창구멍으로 이제 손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서 요 안에를 여기를 딱 붙잡는 거야. 여기를 이 속을 붙들고 이렇게 끄집어내서 이렇게 그러면은 팔이 여기로 끄집어 나왔죠. 나왔으면은 바로 여기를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미싱을 박는 거야. 이제 여기서부터 미싱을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미싱을 박아줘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봉제선이 잘 맞는지 확인하면서 만약에 우라가 살짝 크다 싶으면은 요 봉제선에서 살짝 접어줘요. 큰 만큼을. 그러면은 별로 표가 안 나고 지장이 없어요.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한 바퀴, 여기서 이 안에까지 들쳐 가지고 이 안에 접은 데 여기까지 안에까지 이렇게 와서 여기서 끝내줘야 돼. 그래야 여기가 다 봉해져. 그러지 않으면 여기가 이만큼 사이가 뜨면은 손가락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안 돼요. 여기까지 안에까지 요 접었던 여기 접혀 있던 데 있죠. 요게 요거를 이렇게 들쳐서 여기까지 꺾어진 데까지 미싱을 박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한쪽에 여기 어디 갔어? 요거 여기는 이제 이렇게 접어서 도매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미싱으로 여기 접혔던 데를 이대로 도매를 해줘야 돼. 그래야만 팔소매가 입고 다녀도 이 다음에 여기가 흘러내리지 않고 그대로 입는 거예요. 이렇게 도매를 해주고, 그런 다음에 창구멍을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그러고는 이제 창구멍을 막으면 돼요. 이제 그걸 겉에서 그대로 한번 이렇게 박아주면 돼요. 박혔던 그대로 여기를 이렇게 박아주고 이렇게. 그러면은 팔소매가 다 끝난 거예요. 자, 봐요. 여기도 팔소매가 일정하게 쭉 다 박혔죠. 그러니까 여기 그걸 아까 설명한 대로 안에까지 박아줘야 돼. 그래야 여기가 다 박혀요. 한 바퀴 삥 다 박힌 거야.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됐죠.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된 거예요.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겉에 단추만 달면 돼요. 단추만 이제 1인치 반 올라가서 이제 단추만 쭉 달아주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